설교를 들으면서도 교우들을 만나면서도 이런 마음의 평안함, 그리고 마음의 평안함, 이런 것을 많이 이렇게 느끼고 경험할 수 있으면 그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 현상이 바로 성령이 함께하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증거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clears throat> 16절 보십시오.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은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서로 막 자기 <clears throat> 자랑질 하려고, 자기 자랑을 하면 이게 막 서로 서로 막 업이 되어가지고 <clears throat> 결국 시기와 다툼, 경쟁 이런 분위기 속에서는 결국 죽음입니다. 죽음밖에 없습니다. 그런 모임에는 가면 안 됩니다. 그런 모임에는 가면 생명이 단축됩니다. 스트레스 받습니다. 내가 나를 자랑하는 것처럼, 내 자식을 자랑하는 것처럼 해서 즐거울 수 있죠. 그런데 오래 못 갑니다. 뭐든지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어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쪽으로 말을 하고 함께 해야지, 자기 자신을 자꾸 부각하고 그렇게 하는 곳에서는 <clears throat> 이게 나중에는 시기, 다툼, 갈등, 경쟁, 그리고 결국은 죽음밖에 거기는 <clears throat> 없습니다. 겉으로는 막 멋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자꾸 막 자기 이게 외형을 치장을 하려고 합니다. 막 더 멋있는 차를 사려고 하고, 더 멋있는 아파트를 사려고 하고, 더 멋있는 옷을 입으려고 하고, 그 시기와 다툼, 경쟁 계속 그렇게 막 계속 올라갑니다. 그거 전부 다 헛것입니다. 실속을 차려야죠. 실속. 속이 강건해야죠. 겉모양이 뭐 삐까번쩍하면 그 속이 다 텅 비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서울대 법대 나왔죠. 검찰총장이었죠. 얼마나 화려합니까? 외형이. 외형이 얼마나 화려합니까? 근데 지금 하는 걸 보십시오.
그래서 하늘로부터 난 지혜, 17절에서 오직 위로부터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이 주신 지혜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다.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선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거짓이 없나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총명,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총명은 깔끔합니다. 성결합니다. 깨끗합니다. 속이 깨끗하니까 겉도 깨끗한 거죠. 그리고 화평, 평화, 서로서로 큰 소리가 나지 않게끔, 큰 소리가 나지 않게끔 조곤조곤 얘기해도 다 알아듣고, 그리고 서로 갈등이 없이 서로 화목하고 서로 함께 어떻게 해든지 갈등을 없애고 자꾸 이렇게 아듬어 주려고, 여러분들 말로 어우러지게끔 자꾸 아듬어내고, 그리고 서로 관용, 배려해주고 양순하고 순한 양처럼 이렇게 조곤조곤 서로 서로를 이렇게 가까이 하고, 그리고 긍휼을 베풀어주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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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이고 아이고 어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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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 이게 전부 다 긍휼한 마음입니다. 공감해주는 겁니다. 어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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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 이게 참 중요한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일상생활에서는 아이고 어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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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정말 훌륭한 감탄사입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감탄사입니다. 이 공감의 언어입니다. 공감의 언어. 공감해 주는 겁니다. 긍휼해 주는 겁니다. 성경이 그 긍휼한 것이 바로 아이고 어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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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 이게 긍휼한 겁니다. 자꾸 이런 말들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 생명을 살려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손가락질하고 아이고 막 이거는 생명을 죽입니다. 사람을 자꾸 눈치 보게 합니다. 그거는 <clears throat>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결국은 18절에서 하나님의 화평의 열매가 맺힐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 누가복음 6장은 워낙 유명한 말이니까 <clears throat> 자기 자신을 자꾸 성찰하라는 거죠. 41절에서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자기를 성찰하라는 겁니다. 자기를. 남을 탓하고 남에게 손가락질하기 이전에 자기 삶을 자꾸 둘러보고 내 속에는 티가 없는지, 내 속에는 이 허물이 없는지 이런 것들을 자꾸 성찰하고 상대방의 그런 이 모습을 보면 <clears throat> 곧바로 직격탄을 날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아, 저 모습이 나에게도 저런 모습이 있는데, 그러면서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 자신 속에 있는 그런 것들을 자꾸 이렇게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어떻게 우리 스스로가 우리 삶을 변화시킬 수가 없죠. 그러니까 온전히 그런 것을 발견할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도 저런 모습이 있습니다. 제 속에, 근데 제가 편하게 노력하고 애써도 이게 잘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저의 이런 못난 부분들을 치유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겨나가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보면서 자기를 성찰하는 도구, 기회로 그것을 삼아야지, 곧바로 상대방을 자꾸 막 이렇게 손가락질하고 그런 것, <clears throat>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쓰지 못한다고 합니다. 결국은 그런 것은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 본문으로 지혜 총명이 있는 자 누구냐 이렇게 살펴봤는데, 하여튼 잘 듣고 잘 보는 것, 잘 듣고 잘 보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그 모든 좋은 결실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리고 자기 자신을 이렇게 뒤로 이렇게 물리는 그런 이 말 습관, 이런 것을 해나갈 때 더욱더 하나님께 쓰임받고 그리고 복을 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새길 수 있기 바라겠습니다. 이 말씀으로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하나님께 쓰임받고 승리해 나가는 그런 한 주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다 같이 <clears throat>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주여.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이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은혜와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여야 될 것이다.
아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잠언서 3장, 야고보서 3장, 누가복음 6장의 말씀으로 지혜 총명이 있는 자 누군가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게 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갈계교회 그리고 우리 교우들 그리고 흩어져 살아가고 있는 모든 자녀손들이 지혜와 총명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삼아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쓰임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책임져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한 주간의 삶을 맡겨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 따라 사는 것.
아멘. 211장 1장 찬송하고 강수비 씨 헌금연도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211장입니다.